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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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지. 뭐해? 어차피 다 버려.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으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다 괜찮아요.
갈비. 야, 얼굴 얼굴.
얼굴
딴 데 괜찮은데 얼굴.
자, 일단 일단 앉아.
어, 괜찮아요.
아,
어, 물속 잭나이프인데 오늘은?
나. 어, 괜찮아요.
얼굴 괜찮아. 하는 거야?
얼굴 막았어.
그러니까 마냥 풍력 나면 안 돼.
야,
예.
바퀴가 꽂히니까.
어. 잭나이프 돼서 꽂혔지. 어.
아, 큰일 날 뻔했다.
그래도 우리 크로스로 잘 막았어.
예. 잘, 잘하시네.
아,
얼굴 안 다치고. 얼굴, 얼굴, 얼굴.
<laughs> 차가운 걸.
어이구.
그 포기하셔야 돼요.
포기하십시오.
네. 아, 시원하겠다.
어우, 시원한데.
아, 괜찮으시죠?
물 좋다.
어이구.
그러니까 신발을 포기해야 된다니까.
망했다, 망했다.
어.
그냥 그냥 오세요.
아니, 아, 이게 제일 낮은 거예요. 이게 제일 낮은 거기 때문에.
엄청 낮은 거예요. 이게 상류잖아.
그러니까
밑으로 갈수록 깊어지는 건데.
빨리빨리 지나가 버릴 걸 잘못했다.
어.
진짜 이게 신발을 그냥 던지세요.
응.
신발 포기해야 된다니까.
그냥 포기해야 돼요.
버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야지.